이제 보조등들을 이제 좀 요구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그 화장실 등, 화장실에 가면 이렇게 동그란 이제 다운라이트가 있어요.
예.
그거는 이렇게 촥 이렇게 당기면 열리거든요. 열리면 그 안에 이제 그 다마가 하나 들어있거든요. 근데 그 다마를 이런 거를 써서 이렇게 바꿔도 돼요.
음.
근데 어떤 경우는 여기가 이게 좀 이렇게 그 배불뚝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는 데는 이거를 하셔도 되고 안 들어가는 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어.
날씬한 게 있어요. 이게 지금 만능이에요. 이게 오스람에서 나오는 건데 오스람 요 7와트 뭐 10와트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거든요. 요거 가지고 이제 해서 놓으면은 뭐 쏙 들어가요. 요거 안 들어가는 경우는 없어요. 예, 이제
그렇게 등 교체할 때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래서
아, 이게 안 들어간다는 거죠?
이제 그런
근데 이게 화장실에 많이 있는데? 화장실 등은.
그럼 요거,
준비를 하셔야 돼요.
예.
이제 뭐냐면요.
이제 요 LED가 안 됐을 경우에 이런 걸 다시 예.
그렇죠. 예, 왜냐하면 뭐 복도나 이런 데 가면 화장실 가면 이렇게 동그란 것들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그 동그란 것들을 가서 다마만 바꿔주세요. 그러면 이제 다마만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예.
LED로.
요거나 요거로.
여기 LED 거예요?
이건 LED. 이것도 LED.
어,
근데 이거는 여기서 판매 안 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이건 뭐,
시중에 알아보고 사야 되나요?
예. 그렇게. 그래서 요거나 요런 거 갖고 이렇게 하고 통째로 바꿔주셔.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이걸로 하시면 되고. 통째로.
이거 안에 한 번만.
예. 통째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긴 거죠. 이게 이제 4인치.
근데 이거 어디서 사는지 좀.
아, 이거요? 여기, 이거 찍어가세요. 이거 비추원.
예.
예, 예.
아, 거기 검색해 보면 돼요.
네, 예, 예.
예.
여기
9와트네.
네.
해서, 여기 사업자 등록을 여기 전화해가지고요.
예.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 사업자가 이걸 받을 수가 있어요.
예.
사업자 등록 좀 보내주고.
예. 그렇죠.
그렇게 하셔가지고서.
이거는 이제 거기 공용인 거죠?
그렇죠. 이게 화장실이다 뭐. 그래서 사장님들이 가셔가지고서 이제 이런 걸 우리가 맨날 하는 거니까 괜찮은데, 뭐 복도 등에 이렇게 다운라이트 이런 거 있는데 다운라이트 바꿔주세요.
거의 맞는 거죠? 예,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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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가서 이제 기존 거 빼내고 타공 사이즈가 얼마나인지를 꼭 아셔야 돼요.
예.
그 구멍 뚫려져 있는 데다 이렇게 집어넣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뚝 해가지고 이게 그렇죠.
화장실에 이렇게 많이 돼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무튼 기존 거 빼내서 이런 거는 이제 바꾸면 되는데, 아무튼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요. 다마만 바꿔주세요 하면 이렇게 하시고, 네, 예, 네.
아, 이것도 여기서 팔아요? 예, 예.
다마만 바꿔주세요 하면 이렇게 하시고요. 통째로 바꿔주세요 라 그러면 이제 이런 거로 이제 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런 타공 사이즈 이런 것도 다 규격화가 돼서 뭐 몇 개 사이즈로만 운영이 되나 봐요.
그렇죠. 이게 이제 여기 보면 4인치 이렇게 써 있잖아요.
네.
그럼 이제 4인치가 있고, 뭐 보통 이제 많이 쓰는 게 4인치, 6인치, 그다음에 뭐 아무튼 뭐 그렇게 돼 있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또 하셔야 될 게, 보면 할로겐 같은 게 있어요. 보면 이제 저기 사람들 그 저기 뭐야 저기 거실이나 이런, 아니 복도 이런 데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할로겐들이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간접 조명 같은 거 하는 그런 거 아닌가요?
할로겐도 LED로 바꿔주세요 그러는 경우가 있거든요. 할로겐이 전기 효율이 되게 떨어져요. 그 하나에 막 한 50W, 60W 그러는데 얘는 뭐 5W밖에 안 되거든요. 거의 한 10분의 1로 줄어들어요. 그래서 할로겐 보면은 기존 할로겐 막 뜨끈뜨끈 하잖아요. 근데 LED로 하는데 LED로 이렇게, 그래서 이건 LED 할로겐이라고 보시면 돼요. MR16이라고 그러는데 LED 할로겐으로 그럴 때는 또 해주시면은,
그 LED도 등색이 여러 가지 나오나요?
예, 요게 이제 요게 전구색이에요. 빨간색이 보면 전구색, 이런 거 보면 이제 주광색, 하얀색.
주황색 같은.
여기 보면 이제 LED 소자도 좀 벌그스름하죠. 그래서 기존 할로겐 빼내고 얘를 갖다 이렇게 끼우시면 되는데, 여기는 반드시 저 뒤에 가면은 안전기가 있어요. 그래서 요 교체하실 때는 한번 껴보고, 얘가 기존 할로겐이 고장났을 때는 다마가 고장났을 수도 있고 뒤에 안전기가 고장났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껴보고 안 되면 안전기까지 다 걷어내서 안전기도 바꿔야 돼요. 얘는 이제 안전기는 아니에요.
근데 할로겐 이 모양이 똑같이 생긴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장님, 이게 이제 불도 색깔이 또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 색깔 맞춰서 이렇게 껍데기,
그렇죠. 전구색으로 해줄까요? 주광색으로 해줄까요? <laughs> 막 물어보면 돼요.
아, 그 두 가지인가 봐요.
그 다음에 예, 그 중간 색깔이 하나 더 있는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아까 안전기 일체형이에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안전기 일체,
예.
아, 이것도 이거 안전기.
예, 안전기가 같이 있죠, 얘는.
아, 아.
그래서 이제 하시면서 이제 뭐 그 기존 이게 메인이긴 한데 이게 찌개다시도 보면 이런 거를 해달라 그러면 아 이거 못 해줄게요 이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이런 것도 본의 아니게 메인은 아니지만 그냥 같이 갖고 다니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가지고 사가지고 더 다녀야 되겠네, 몇 개는.
그렇죠. 몇 개는 그래서 공구 가방에 이제 탁 하면은 이 등하고 그다음에 이런 것들 하다못해 스위치까지도 하다 보면 스위치도 이제 종류별 몇 개 갖고 다니시고, 예, 스위치도 이제 있는데
예. 어. 아, 스위치요? 어,
스위치가 짭짤해요. 이게 교체가 이게 아는 사람은 쉬운데 모르는 사람은 이게 손도 못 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 손 못 대겠네.
그러니까 이게 그 뭐 어떤 인테리어 새로 이사 가고 나면 스위치 하나만 바꿔달라 그러면 스위치 집 하나에 보면 한 뭐 50개 뭐 이렇게 되거든요. 뭐 이제 예?
이 계단 얼마 받아요, 이런 거? 계단 얼마 받아요?
개당 스위치 값 빼고 이제 이것도 이제 다 이게 1구짜리냐 2구짜리냐 3구짜리냐에 따라 이제 가격이 다 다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보시고서 품은 하나당 10,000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어.
품은. 근데 조금 뭐 이렇게 복잡한 거다 그러면 조금 이제 더 받으시는데, 예를 들어서 스위치만 바꿔도 한 4, 50만 원 수입 나올 수가 있어요.
이 갈기가 쉽나요?
3,000원이네.
네?
갈기가 쉽나, 교체하기가?
네, 아시는 분은 쉬워요.
안 쉬워져 이거.
<laughs> 모르시는 분.
다이소 거로 하면 안 되죠.
네, 그리고 인터넷이나 이런 데 유튜브나 이런 데 가시면 이거
예, 예, 예.
이거는 뺐다 꽂으면 그냥 땡인데.
소개, 이거 스위치 바꾸는 법 이렇게 치우시면 그냥 금방 나와요.
돈 갖고 하는 사람 있어?
전에 화장실을 갈아봤는데
그래서 잘 하시면은 이게 더 찌개다시가 나중에는
정육하고 청소를
미리 딱 깔만 써놓으면 되니까 이거 딴 그렇고 이런 거.
더 이게 수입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거 영업할 때 그냥 무조건 발품밖에 없나, 이거?
네?
발품밖에 없나, 찌라시 뭐, 팜플렛 이런 거 뿌리고.
아, 그것도 영업 노하우도 또 필요하긴 한데, 아, 그럼 또 알려드려야지.
예, 예, 예,
<laughs> 앉으세요, 그러면.
아니 이거는 컬러가 하나밖에 없어요?
예.
세 가지 있어요, 저희는.
아, 주광.
주광, 전구, 그 다음에 주백색이라고 가운데 색깔.
아, 얘도 세 가지가 있구나.
예, 가운데 색깔.
이제 주로 이제 한 가지로 하잖아요, 이제.
주로 거의 대부분 사람들은 하얀색을 찾거든요.
이런 거, 이거.
이런 색.
근데 저는 또 이거보다 형 전구색이 낫더라고.
이런 색을 찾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제 조금 이제
개인 취향이니까.
전구색으로 해달라고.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아예 전구색도 싫고 흰색도 싫고 중간색으로 해다오 막 그러시는 분들이 이제 개중에 있어요. 이제 비율로 치면은 한 10%도 안 돼요. 둘이 합해서.
자, 영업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영업은 처음에는 투자를 좀 하셔야 돼요. 영업 뭐든지 뭐 신제품 나오고 뭐 새로 하면은 광고비를 쓰잖아요. 근데 이제 그 제일 좋은 거는 제가 이렇게 여러 개를 해봤는데 제일 좋은 거는 저기 아파트 일단 본인이 블로그를 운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시공을 하시면은 시공 전,
네.
아, 그거는 다 하고 있어요.
시공, 예,
예, 예, 다, 예,
블로그 하고
그래서 블로그를 하고 계시면 너무 좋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시공 이제 전후 사진들이나 뭐 오늘은 어디 갔다 왔는데 뭐 좋았다 뭐 <laughs> 이런 거를 하시고, 그다음에 그 저기 일단 아파트 단지에 가서 이제 저기 그 광고 있잖아요. 근데 보통 예, 그 1층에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팜플렛.
이게 지하 요새 주차장이 있는 데면 사람들이 지하 주차장으로 다니는데 예, 있는 거 있거든요. 거기에 아무튼 뭐 가서 그 일주일 하는데 뭐 위치에 따라 다른데 뭐 서울의 큰 단지는 되게 비싸요. 근데 보통 뭐 하시는 데는 아마 뭐 6만 원에서 한 10만 원 사이실 거예요. 일주일 하는데. 그러면은 사람들이 한 뭐 일주일에서 한 3주 사이에 웬만하면 한두 집은 연락이 와요. 한두 집은 연락이 오기 때문에 최소 광고비는 건져요. 그래서 광고비에서 아끼실 필요가 없고 처음에는 이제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고 광고비는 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블로그에 많이 쌓는 걸 목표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공을 가잖아요. 그러면 전단지를 좀 많이 가져가서 그래서 아무데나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들어갔을 때 그 우편함에 좀 넣는다든가 아니면은 문에 이렇게. 그래서 저희 이제 하시는 분들 보면 시공하러 갔을 때 꼭 이제 그 문에다가 하나씩 이렇게 쭉 위에 올라가서부터 내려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사장님, 이거 사장님이 소개시켜줬다고 이게 말해도 되죠? 말하면 되죠. 살 때.
아, 이거요?
예,
아니, 여기 그 뭐야, 사업자 등록증들은 있으세요?
예, 예.
예, 그러면 일신, 아니, 아니에요.
아니, 사장님 소개로 조금만 싸게 살라고.
저는 워낙 이거 일신 비추는 데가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아니, 없어요.
예, 잘, 친분이 있으신 줄 알고.
한 3,000군데 이상 하는데요.
아, 예.
그래서 저기 그냥 예, 일신 비추원 해가지고 그 여기 사업자 이제 등록하려고 그런다 하면 사이트를 알려줘요.
크게 하는구나.
그러면 거기 가서 하면은 예, 그 사이트에 가면 이제 이런 제품들이 쭉 있으면 사업자들로 살 수 있는 가격들이 그냥 딱딱딱딱 정해져서 그냥 있어요.
아, 도매 사이트가 있구나. 네, 네.
그러면 이 얘네가 좋은 게 뭐냐면 차로 갖다 줘요. 배달을 해주기 때문에 그 뭐 오늘 주문하면 내일 갖다 주니까 내가 재고를 싸놓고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음. 아니, 근데 LED가 생각보다 저건 비싸더라고요. 그죠? 일반 형광등에 비하면.
네,
예,
글쎄요. 아무튼 뭐 그렇게 하시고 또 이제 하나 하는 거는 해서 그 광고비 좀 주겠다 그래가지고 하면은 그 아까 이제 광고 찌라시도 올려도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막 광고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거든요.
예, 예.
근데 지역별로 보면 되게 활성화된 맘카페들이 있어요. 그런데 가서 좀 하시면 되고, 또 하나는 이제 신축 아파트나 이런데 저기 입주 그 광고하는 게 있어요. 가격은 좀 비싸긴 한데 거기 전화를 해서 이게 신축 아파트가 나오긴 했는데 LED가 아닌 그 형광등으로 나와 있는 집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 뭐 몇억 원씩 주고 들어왔는데 LED가 아니고 그러니까 기분 나쁘잖아요. 그럼 이제 사람들이 이제 LED로 교체하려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그런 경우를 많이 했어요. 예, 광고를 해서.
아, 그리고 사장님, 이게 삼성이라는 게 삼성 회사 그 뜻이에요.
그렇죠. 요 LED 요 소자를 만드는 회사가 이제 삼성전자.
아, 그거 소비자한테 뭐 50% 절감한다는 건 좀 과한 건가요? 전기세? 몇 프로?
네?
형광등에 비해서 전기세 얼마나 절감된다고 하는 게 정답인지.
아, 이게 제품별로 다른데요. 진짜 제품별로 달라요.
아,
예. 그래서
갑자기 통상이나.
그래도 한 40%는 절감되나요? 3, 40%는?
한 반 정도 절감돼요.
아, 그렇구나.
왜냐하면요.
예.
어, 55W 이제 그 주방등이라 그러면 길다란 거 있잖아요. 형광등. 이게 55W짜리거든요.
예, 예,
55W 두 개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면 이게 110W잖아요.
예,
근데 그거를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이거 50W 요거 가지고 이제 뭐 대체가 되니까 반 이하로 줄잖아요.
예. 아, 그걸 커버는.
음. 그럼 전기세가 반으로 절감된다 보면 되겠네요.
그럼요. 네.
근데 이거 12V 이런 데는 뭐, 죄송합니다.
아, 이거는 이런 거하고 관계없어요. 이거는 이제 인테리어 쪽.
아, 인테리어 그런 거예요.
네.
이런 걸 몰라도 되네요, 그러니까. <laughs>
예. 지금은 뭐 잠깐만요. 전화가.